태야, 태야, 태야. 구독해주세요. 빵빵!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뭐지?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사랑해요. 안녕. 케이의 장난감 테이예요. 오늘은 로보가 분리할 거예요. 지금부터 찍어볼까요? 나 너무 배 아파! 그래, 그럼 집에 가자. 그래. 엄마! 아! 배파! 아, 배파! 아, 배파! 안녕, 너 여기 테디예요. 퍼즐을 잘 맞출 수 있나요? 정말요? 친구들 잘 맞출 수 있다고요? 그럼 모자 앞으로 나오세요. 우리 노래하고 퍼즐 맞춥시다. 하나, 둘, 셋. 아기가 한 집에 있... 아빠도 엄마도 아빠 친구의 애기 너무 귀여워. 노래 부르면 내 춤출까요? 허허허 엉덩이를 춤출 알겠다고 알겠다고.
멍멍.
어,
엄마 줄 거예요.
어, 멍멍이는 아니야?
아, 집에 아가 있어요?
네, 네, 인형.
있었어요? 인형 있어요?
네.
약도 먹일 거예요? 약도 먹이고 뜨거운지 우리 체온도 한번 해볼까?
열 나나?
열 나나 귀에다가 어떻게 알지? 귀에다 넣어?
아, 집에 가게.
<laughs> 청진기? 청진기도 해볼까? 청진기도 귀에다 꽂아볼까? 이렇게? 귀에다 꽂고 이거 들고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치, 대보고.
태희 선생님 어떤 거 같아요? 아기가? 아기 어때요? 아기 딱
이제 콩순이, 콩콩이 다 했다.
콩순아 장난감에 태희예요 이렇게 하면 나와?
누구예요? 태희예요. 우리 여기다가 자기 누구 나 누구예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 애기가 몇 살이죠?
네. 네.
네 살이요? 말은 다 할 줄 다 해요?
다 해요. 네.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 누구예요?
테,
태희예요. <laughs> 귀여워. <laughs> 태희예요.
태희예요.
테예요.
오늘 한번 해볼까요? 안녕, 캐리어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 누구예요?
테이.
태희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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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태희야 무엇을 갖고 놀 거예요?
콩순이 병원 놀이.
콩순이 병원 놀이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응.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네! <laughs> 말을 다 잘하네요. 들어갔다. 엉덩이 주사 놔볼까? 엉덩이?
콩콩아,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옆으로 누워봐. 야, 옆으로 누워봐. 그래, 엉덩이에 주사 맞자.
오. 으야, 아파.
야,
으야, 약도 먹고, 좋아.
누워. 앞으로 누워. 약을 먹어야 돼.
약을 먹으면 빨리 간다고.
그렇지.
아이고.
약을 먹어야 빨리 나아요.
빨리
주사도, 주사도.
구독해주세요. 빵빵 좋아요.